아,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디는 사인 등, 오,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이 뭐지? 자, 등변 사다리꼴은, 등변 사다리꼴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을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부르고요. K의 성질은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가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입니다. 이놈의 성질. 자, 근데 얘가 지름이래요. 얘가 지름. 얘도 지름이고요. 그랬을 때 이 두 원이 한 점에서만 만난대. 이게 다 중요한 키워드예요. 중요한 키워드. 자, 그때 넓이와 둘레를 에스엘이라고 할 때 S제곱 플러스 팔엘이 육천칠백이십, 비디의 제곱의 값을 구하래요. 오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일단 원의 중심부터 좀 찾아보자고. 원의 중심. 자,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자, 반지름 R, 반지름 R이라고 합시다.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반대쪽도 반지름 R, 반지름 R. 자, 다음 에이디의 길이는 사라고 했죠. 자, 뭘 할 거냐. 어쨌든 둘레를 알려면 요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아까 두 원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왜 있을까? 자, 두 원의 중심을 이어주면 자, 두 원이 한 점에서 만난다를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요. 마찬가지 반지름이요. 반지름, 반지름. You know what I'm saying? 아, 그 다음에 점 A에서 비씨의 수선의 발, 촥. 점 D에서 비씨의 수선의 발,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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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얘는 사요. 얘도 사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친구와 이 친구는 무슨 관계? 무슨 관계? 합동. 알에이치에스 합동. 자, 빗변 같고요. 자, 구십 도 갖고 있고 요거랑 요거가 길이 같죠? 직사각형이니까 안에 있는 게 여튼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기 때문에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길이가 같아요. 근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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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몇이야? 뭐야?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이잖아요. 이알이란 말이야. 이알. 그러면 그 이알에서 사를 뺀 게 얘 더하기 얘. 이알 마이너스 사가 얘 더하기 얘인데 얘네 둘은 길이가 같다고. 그러면 각각은 길이가 알 마이너스 이, 알 마이너스 이, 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 닮음. 닮은 B는 일 대 이. 여기가 알 마이너스 이면 밑에는 밑에는 이알 마이너스 사, 이알 마이너스 사. 이쪽도 마찬가지 이알 마이너스 사. 자, 그렇다면 저 친구의 둘레 L은 이알 더하기 이알 마이너스 사. 요 순서로 쓸게요. 이알, 이알 마이너스 사, 사, 이알 마이너스 사, 이알 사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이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알 플러스 사. 아이고야, 숫자 안 보냐. 사 마사 사 마사 팔 알. L은 팔 알. 자, 그 다음에 넓이. 자, 아랫변도 알고 윗변도 알아요. 그럼 무엇이 필요합니까? 높이요. 높이. 자, 얘가 높이인데 얘는 어떻게? 여기에서 피라고라스, 피라고라스. 자, 높이를 H라고 하면 H의 제곱 플러스 이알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알의 제곱이다. 그래서 H 제곱은 사 알 제곱 마이너스 팔 알 십육 알. 어, 죄송합니다. 플러스인데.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은 사 알 제곱이요. 자, 넘어가 주면 촥촥촥 촥 십육 알 마이너스 십육. 자, 그러면 H는 사 루트 R 마이너스 일이요. 자, 루트가 있다고 당황할 게 아닙니다. 어차피 제곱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S라는 녀석은 이제 아랫변, 아랫변이 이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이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윗변, 윗변은 사 곱하기 높이 R 루트 R이란다. 사 루트 R 마이너스 곱하기 이분의 일이요. 자, S도 나왔죠? 그 다음은 S제곱 플러스 팔 엔이었나? 팔 엘이 육천칠백이십. 이거 아마 육십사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거기서부터 인수정리해서 푸세요.